사진 출처, 국회의사당 대한민국 국회 제공. 여의도 정치의 부재가 지속되면서 자영업자들은 점점 더 큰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정치적 결정을 통해 경제와 자영업을 지원하는 다양한 정책들이 도입되었지만, 최근 몇 년간 여의도의 정치적 움직임은 마치 멈춰버린 듯합니다. 이러한 정치적 공백 속에서 자영업자들은 심각한 경제적 압박을 받고 있으며, 그 결과 많은 자영업자들이 폐업을 고려하거나 이미 폐업을 결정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 기사는 여의도 정치의 부재가 자영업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그리고 이들의 생존을 위협하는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지 탐구하고자 합니다. 여의도 정치는 한때 경제정책의 중심 역할을 했지만 최근 들어 그 역할이 크게 약화되었습니다. 정치적 공백이 커지면서 자영업자들은 정책적 지원의 부재로 인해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특히 경제 위기와 팬데믹 등의 상황 속에서 정부의 지원이나 규제 완화 등의 정책적 대응이 절실했으나 정치적 혼란과 결정권 부재는 이러한 대응을 지연시키거나 무력하게 만들었습니다. 정치적 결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자영업자들은 각종 규제와 경제적 압박 속에서 스스로 살아남아야 합니다. 정부의 지원책이 실종된 상황에서 자영업자들은 임대료, 인건비, 물가 상승 등의 문제와 홀로 맞서야 하며, 이는 결국 자영업자들 사이에서 폐업이 속출하게 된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정치권의 반목과 갈등은 자영업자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고 있습니다. 팬데믹 상황에서 정치권이 보여준 혼란과 분열은 경제 전반에 걸쳐 악영향을 미쳤으며 특히 서민 경제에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정치적 리더십의 부재와 각 정파 간의 갈등으로 인해 신속하고 효과적인 대응이 지연되었고, 그 결과 자영업자들은 필수적인 지원을 받지 못한 채 위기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팬데믹 정치라고 불리는 이 상황에서 정치권은 국민의 삶보다는 당파적 이익을 우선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경제 회복을 위한 정책들이 정치적 이해관계에 가로막혀 제대로 실행되지 않았고, 자영업자들은 이러한 정치적 균열의 피해자가 되었습니다.
임대료, 인건비, 물가 상승과 같은 경제적 압박이 점점 더 가중되는 가운데 자영업자들은 선택의 여지 없이 폐업을 고려해야 하는 상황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서민 경제는 마치 뒷동네 취급을 받는 듯 정책적 우선순위에서 밀려나 있으며, 이는 자영업자들의 생존을 위협하는 또 다른 요인이 되었습니다. 정치권의 갈등이 해소되지 않는 한 이들의 고통은 계속될 것이며, 자영업 폐업률은 앞으로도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영업자들의 폐업이 속출하고 있는 현상 뒤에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이 얽혀 있습니다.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경제적 압박입니다. 팬데믹 이후 경제는 회복세에 접어들었지만 여전히 높은 물가와 인건비 그리고 임대료 상승은 자영업자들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압박 속에서 자영업자들은 매출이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운영 비용만 증가하는 악순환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더욱이 정부와 정치권의 정책적 대응 실패가 자영업자들을 더욱 궁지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팬데믹 초기에는 여러 지원책이 발표되었지만 그 후속 조치나 장기적인 대책은 미비했습니다. 정부의 지원은 일시적인 응급처치에 불과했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채 시간만 흐르고 있습니다. 정치권의 분열과 갈등으로 인해 중요한 경제 정책들이 제대로 논의되지 못하고 필요한 시기에 적절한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정책의 부재와 실패는 자영업자들의 생존을 더욱 위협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이 가중되는 가운데 정책적 도움마저 기대할 수 없는 상황에서 많은 자영업자들은 결국 폐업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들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하나둘씩 문을 닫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자영업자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친 큰 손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폐업을 고려하거나 이미 폐업한 자영업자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통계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실제로 경제적 압박과 정치적 무관심 속에서 하루하루 생존을 위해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현장의 생생한 현실을 들여다보면 정치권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습니다. 사진 출처, 언스플래시 제공. 서울에서 작은 카페를 운영하던 K씨는 매출이 줄어드는 상황에서도 임대료와 인건비 부담을 감당하기 위해 애써왔습니다.
그러나 팬데믹이 장기화되면서 고객 수가 급감했고 각종 비용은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K씨는 정부의 지원금에 기대어 버티려 했지만 지원금은 한시적이었고 근본적인 문제 해결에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김씨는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정치인들은 우리의 목소리를 듣지 않는다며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대구에서 식당을 운영하던 P씨는 정치적 갈등이 자영업자들에게 얼마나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직접 경험했습니다. 그는 정책이 제대로 이뤄지지 않으니 장사가 어려워졌고 결국 가게를 정리해야 했다며 정치적 다툼이 계속되는 한 우리 같은 소상공인들은 희생양일 뿐이라고 토로했습니다. P씨의 이야기는 정치적 공백이 현장에서 어떤 파급 효과를 일으키는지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사진 출처, 언스플래시 제공. 이러한 자영업자들의 목소리는 단지 개인의 불만이 아니라 정치권이 반드시 주목해야 할 현실적인 경고입니다. 정책의 부재와 경제적 압박 속에서 고통받고 있는 자영업자들의 삶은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으며 이들의 생존을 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자영업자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치권의 역할 재정립이 절실합니다. 지금까지의 정치적 공백과 갈등은 자영업자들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혔으며 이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경제 회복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정치가 제 기능을 회복하고 국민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정책을 신속하게 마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첫째, 정치권은 당파적 이익을 넘어 서민 경제 회복을 위한 긴급 대응에 나서야 합니다. 자영업자들을 위한 실질적인 지원책이 필요하며 이는 단기적인 응급처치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경제 회복을 위한 지속 가능한 대책이어야 합니다. 임대료 인하, 세제 혜택, 금융 지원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자영업자들의 부담을 줄이는 동시에 새로운 경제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둘째, 정책 결정 과정에서 자영업자들의 목소리가 반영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자영업자들이 겪고 있는 현실적인 문제를 직접적으로 다루는 정책이 필요하며 이를 위해 정부와 정치권은 이들과의 소통을 강화해야 합니다.